문화일보가 아, 엠브레인 퍼블릭에 의뢰를 해서 어, 넣은 결과 차기 대선후보 누구를 지지하느냐? 일 등 이낙연 전 총리 이십삼 점 팔, 이 등 누굴까요? 이재명 경기도지사 십오 점 칠. 응? 자, 삼 등 황교안 통합당 대표 십 점 칠. 그 다음에 안철수 육 점 사, 홍준표 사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가장 특징적인 것이 뭐냐면은 황교안 대표의 추락, 이재명 지사의 급성장, 딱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네요.
네네.
문화일보가 이십일 대 총선 타깃 여론조사라고 해서 지금까지 일 차에서 다섯 번까지 일 차, 이 차, 삼 차, 오 차까지 여론조사를 했는데 그때는 이재명 경기지사가 삼 점 사에서 오 점 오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
네.
코로나 정국을 거치면서 무려 십오 점 칠, 십 퍼센트 포인트 넘게 상승한 겁니다.
이제 사실 이재명 지사는 그간의 가족 논란이 있었, 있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네.
그리고 현재도 대법원에 계류 계속돼 있습니다.
선거법 위반으로 지금, 어, 대법원에서 결론을 받아야 됩니다.
네네.
네.
네네. 이재명 지사는 사실 정치권에서 상당히 좀 멀어지는 부분, 그런 부분들이 좀 보였습니다.
아, 네.
이월 아, 하순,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삼 위로 등장하더니 요번에 조사에서는 거의 삼 위로까지 이렇게 반등을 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 위로 이번에는 이재명 지사가 이 위로 됐습니다.
네네.
삼 위에서 이 위로.
네.
어, 지금 우리가 이런 위기의 리더십이 필요할 때 적어도 대통령 선거에 나설 만한 주자들이라고 얘기하면 조금 뭔가 간명하고 명확해야 되거든요. 확실한 리더십을 보여줬다.
네.
그러다 지금 또 경기도에는 또, 어, 재난 기본소득을 또 준다 그러죠.
네, 오늘 그런 발표가 났습니다.
그렇죠. 뭐 이러다 보니까 팍 치고 올라가고 그만큼 황교안 대표는 푹 꺼져버리는 이 정도 되고 나면은 오이, 이번 총선 끝나고 난 다음에 이낙연 전 총리 입장에서는 상당히 신경 쓸 것 같은데요.
네, 상당히 신경 쓰일 만한 대목입니다.
이재명 지사는 그동안은 조금 잊혀졌습니다. 왜? 일은 좀 잘하는 것 같은데 선거법 위반으로 지금 대법원에서 재판을 받아야 됩니다. 항소심에서는 당선 무효형을 받았어요. 당선 무효형이 되면 지사직에서 내려와야 되고요. 선거비용 다 내놔야 됩니다. 완전히 망하는 수준. 위헌법률 심판을 신청을 해서 어, 대법원 판결이 지금 늦어지고 있습니다. 아마 조만간에 날지 한두 달 안에 나오면 나올 것 같습니다만 여기에 따라서 지사직이 유지가 되면은 상승기를 탈 것 같고 지사직이 떨어지면은 뭐 끝나는.
네. 또 하나는 안철수 대표도 상당히 요번에 코로나 정국을 거치면서 많이 상승 올라왔습니다.
아. 네, 음, 네. 사 위, 육 점 오.
네네.
네.
그 병원에 가서 이렇게 봉사를 하면서 그런 것들이 비춰지면서 나름대로 굉장히 호감층이 생긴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또 하나 재미있는 것은 그 이재명 경기지사와 같이 좀 보다 더 어떤 종교시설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강하게 대응을 했던 박원순 시장입니다.
음, 네.
그분 같은 경우는 나름대로 열심히 선방을 하긴 했지만 대통령 관련해서 지지율은 굉장히 여기에 포함도 되, 되고 있지 않거든요.
아, 뒤에도 빼, 빼버렸네요.
네네네.
네.
그래서 그 같이 대응을 했는데 어느 한 분은 굉장하게 부각이 돼서 나오고 어느 한 분은 그대로 그 지지율에 머물러 있고 굉장히 좀 재미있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 네. 오, 그러니까 똑같이 서울시장과 경기도지사로서 강하게 대응을 했는데 한쪽은 퍽 올라가고 한쪽은 저희 여론조사 속에 또 빠질 정도로 아주 미미하게 어, 그 차이가 뭘까?
네. 네.
차이가 아마 저는 어, 좀 단호한 어, 그런 리더십 때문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어, 아무래도 이재명 지사 같은 경우는 좀 단호하죠. 어떤 네. 입장이든 간에 좀 단호한 그런 것들이 국민들한테는 그만큼 어, 위험 부담이 큰 지금 정부에서 저렇게 해야 된다라고 좋은 평가를 받은 것 같습니다.
네. 네.